안녕하세요. 매주 떠난 호캉스의 레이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산 기장군 오시리아 복합단지에 올해 7월 1일에 오픈한 한화호텔앤리조트의 새로운 브랜드 마티에 오시리아 호텔입니다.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 롯데아울렛, 이케아, 송정해수욕장, 해동용궁사 등 유명 관광지와 10분 거리에 있어 부산 여행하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마티에 오시리아는 지하 1층부터 26층까지로 총 200개의 객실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L층 로비에서는 키오스크 체크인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휴대폰 번호로 간단히 체크인이 진행 가능합니다. 마티에 오시리아 부대시설로는 조식이 유명한 골든리지 레스토랑과 전면창으로 기장의 푸른 바다가 보이는 수영장이 있습니다. 마티에 오시리아 객실 타입은 슈페리어와 디럭스의 원룸형, 스위트형, 마티에 프레스티지 룸의 로얄형으로 세 가지로 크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객실은 마티에 스위트입니다. 마티에 스위트 객실은 거실과 2개의 침실, 2개의 욕실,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넓은 거실에는 대형 스마트 TV와 웰컴 스낵으로 부산에서 제조한 김부각과 부산 유명 브랜드 레드파티, 모모스 커피 제품과 광안리에서 유명한 갈매기 브루잉 맥주가 투숙객에게 무료 제공됩니다. 거실 옆 첫 번째 침실은 2개의 twin bed가 있고 벽면이 통유리로 되어 있어 침실에서도 ocean view를 즐길 수 있습니다. 거실 욕실에는 샤워부스와 어메니티가 구비되어 있고 두 번째 침실에는 king size bed와 침실용 스마트 TV, 화장대가 있습니다. 침실용 욕실에는 샤워부스 대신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옆 슬라이드장을 열면 미니 주방 공간도 나옵니다. 특히 마티에 스위트룸은 거실과 침실까지 이어지는 테라스가 있어 부산 바다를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마티에 오시리아는 특히 조식 뷔페가 유명한데요. 마티에 오시리아 25층에 위치한 골든리지 조식 뷔페는 부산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ocean view와 높은 층고의 세련된 인테리어가 매력적인 곳입니다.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에서 수년간 경력을 쌓아온 베테랑 김정문 셰프가 운영하는 골든리지는 전문 셰프들이 즉석에서 선보이는 200여 가지의 다채로운 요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골든리지 조식 뷔페는 특히 고급 요리인 캐비어와 푸아그라가 무제한으로 제공되는데요. 캐비어에 금가루까지 올려져 있어 다른 호텔 뷔페에서는 볼 수 없는 럭셔리함이 느껴집니다. 먹고 싶은 토핑을 골라 셀프로 만들어 먹는 골든리지 초밥 위에 캐비어를 얹어 먹으면 금상첨화겠죠? 또 하나의 고급 요리인 푸아그라를 바게트 위에 발라 원하는 토핑을 얹어 먹으면 더욱 맛있는 브루스케타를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푸아그라 외에도 에스카르고, 달팽이 요리까지 무제한으로 제공되는데요. 프랑스에서 먹어봤던 달팽이 요리를 국내 조식 뷔페에서 마음껏 먹을 수 있으니 너무 좋았습니다. 마티에 조식 뷔페에서는 기호에 맞게 토핑을 골라 골든리지 수제 햄버거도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요. 바오번의 수제 pulled pork, 수제 함박스테이크와 melting 치즈까지 얹어 채소까지 곁들이면 골든리지 수제버거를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셰프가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돈코츠 라멘과 마제소바 코너도 있는데요. 원하는 토핑을 골라 추가하면 내 입맛에 맞는 돈코츠 라멘이 완성됩니다. 그 외에도 찹스테이크, 치킨 스테이크, 수제 크림 고로케, 수제 돈가스, 수제 베이컨 훈연 소세지, 수제 베이컨 볶음밥까지 다양한 수제 메뉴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갓 구워져 나오는 피자와 감자튀김, 짭조름한 명란 스크램블 또한 정말 맛있습니다. 한식 코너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부산에서 유명한 동네 파전과 전복죽, 소고기 미역국이 준비돼 있어 한식을 주로 드시는 분들도 충분히 조식 뷔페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일본식 계란찜인 자한모시와 후토마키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특히 속이 꽉 찬 후토마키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디저트 코너에는 부산 명물인 부산 씨앗 호떡부터 다양한 종류의 베이커리와 케이크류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특히 녹차 무스와 티라미수는 입안에서 퍼지는 녹차 맛과 티라미수의 커피향이 제가 먹어본 뷔페 디저트 중에 가장 맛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에 에스프레소를 부어 먹으면 입안 전체가 깔끔하게 마무리되는데요. 파노라마로 펼쳐지는 부산 바다를 바라보며 골든리지 커피 한잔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마티에 오시리아 호캉스였는데요. 구독하시면 더 많은 지역별 대표 호텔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